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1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한 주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팀 켈러라는 이제 그 작가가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인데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에 보면 그분이 이제 쓴 책인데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권력의 우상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권력의 우상 그러면 우리가 뭐 세상적인 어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그런 권력, 그것을 우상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이해할 텐데요. 근데 그런 눈에 보이는 세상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누구나 권력의 우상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은 어떤 권력, 작은 것 하나, 사소한 것 하나를 가지고도 그것을 우상 삼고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심지어는 믿는 사람들 중에도 그런 것들을 가지고 우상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지식을 자랑하는 그런 권력, 또 교회에서 봉사를 열심히 한다, 오래 했다라는 그것이 또 사람들 앞에 군림하는 또 하나의 권력, 또 직분도 권력이 될 수 있고요. 신앙의 경험까지도 자랑하는 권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높이기보다 자기를 드러내고 더 하나님보다 더 자랑하는 그런 것이 다 권력의 우상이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권력의 우상을 가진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사도 바울에게 능력이 많이 나타나니까 마술하는 유대인들도 사도 바울의 이름을 들어서 귀신에게 이렇게 귀신을 쫓아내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사장의 그 스게와라는 제사장의 일곱 아들도 이제 귀신에게 이제 예수님의 이름을 이제 대면서 이제 쫓으려고 했더니 그 악귀 들린 사람, 그러니까 악귀가 이제 대답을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15절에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라고 하면서 귀신 들린 사람이 그들을 덮쳐서 아주 그냥 완전히 눌러버리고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이제 도망쳐 나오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힘을 의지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것이 권력이 되는 모습인 것이죠. 우리도 그런 모습 혹시 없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유대 제사장 스게와의 아들 7명이 예수님의 이름을 하나의 어떤 권력으로 이제 사용하려고 했던 그런 모습이었던 것이죠. 우리도 이런 믿음, 예수님 이름조차도, 믿음조차도 또 권력으로, 도구로 또 사용하지 않는지 늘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사마리아에 이제 복음을 전할 때도 그 시몬이라는 마술사가 그랬죠. 성령을 돈으로 사려고 했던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요. 나중에 이 시몬이 영지주의 이단이 이제 어떤 그 이제 사람 만드는 사람이 되는 그런 결과를 낳았던 것인데요. 결국은 그런 권력의 그런 그 우상이 그렇게 이제 빠져갈 수밖에 없는 모습으로 된다라는 것이죠. 이제 우리 이 말씀 통해서 나는 어떤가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남들을 향해서 적용할 것이 아니라 나는 과연 하나님 외에 자랑하는 것이 없는가? 내가 하나님을 더 나의 힘이요 나의 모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믿음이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외에 더 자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도 우리에게 권력이요 또 그것도 우리에게 우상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또 깨닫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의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그런 사건이 벌어지고 그게 다 소문이 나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의 능력에 이제 굴복하고는 많은 사람들이 변화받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마술을 행하던 사람, 이 지역이 마술에 많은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그 마술 책들을 다 가지고 와서 불살랐는데 그 책값이 은 5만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책값을 구체적으로 밝히는 이유가 있겠죠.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은 하나는 보통 이제 데나리온이거든요.
이제 하루 일당이죠. 그게 5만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5만 일에 일당이다 이런 뜻입니다. 5만 일에 일당, 5만 일. 그러면 1년을 한 250일로 친다면 200년치의 일당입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일당 한 10만 원으로 친다면 50억 원치의 책값만 50억 원치를 불태웠다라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재산을 이제 하나님 앞에 다 이제 불태워 버린 것이죠. 이제 그런 기적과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의 흥왕에 그 말씀에 굴복하여서 그 모든 것을 다 태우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의 이런 기적이 결국은 2년 동안 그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사역하면서 말씀을 가르치면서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면서 또 이 스게와의 그 아들들 그런 문제 때문에 말씀의 힘에 어떤 권위가 생기면서 일어나게 된 사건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높아지려 하지 말고 또 예수님을 또 높이고 내가 가진 힘을 자랑하려고 하지 않고 말씀의 힘에 의지하며 살아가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높이고 말씀에 힘입어서 그 말씀이 힘이 있어서 흥왕하게 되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우리 모든 하는 일도 우리 가정과 또 우리 가족들도 정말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는 복을 누리는 그런 귀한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먼저 우리에게도 혹시 내가 어떤 우상이 되는지, 내가 어떤 힘, 내가 자랑하는 힘, 내가 내세우는 힘이 혹시 있지 않는지 돌아보게 해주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힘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말씀의 능력이 있고 말씀의 그 힘을 의지하고 살아감으로 우리 삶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우리 한 주가 되게 해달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그 교회학교 수련회들이 잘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이제 주말에 고등부 이제 청년부가 이제 수련회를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데 정말 은혜의 시간 되도록 또 안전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면서 또 한 주를 시작하려 합니다. 무더운 날씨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으니 또 한 주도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있지만 그 이름을 의지하지 않고 단순히 도구로 사용하려고 했던 그런 권력의 도구로 사용하려 했던 어리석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그들을 손가락질만 할 것이 아니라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혹시 하나님보다 더 자랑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내가 오히려 그것을 권력 삼아서 우상처럼 여기고 살아가는 나의 모든 모습들이 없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신앙의 연륜까지도 나의 어떤 봉사까지도 하나님 나의 자랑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에베소에서 가르칠 때 변화가 일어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재산까지도 그 책까지도 정말 자기가 했던 모든 것까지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에게 순종하며 믿는 사람들의 그 수가 넘쳐나는 그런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말씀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다른 것보다 말씀의 능력과 그 말씀의 힘으로 말미암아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를 하나님께 또 의탁합니다. 또 이번 또 주에는 고등부와 청년부의 수련회가 있사오니 안전하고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